이번 시간에는 소파이의 현재 밸류에이션과 내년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알아보고 카카오뱅크와의 비교 분석을 통해 내년에 소파이가 어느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호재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소파이의 주가도 상승 추세를 타고 있습니다. 현재의 급격한 금리 인상 사이클이 끝나고 내년에 금리가 서서히 내려간다면 소파이는 대표적인 수혜 업종일 겁니다. 왜 그럴까요? 소파이의 업종은 핀테크 중에서도 은행업입니다. 소파이의 현재 시총은 구 billion 달러, 원화로 십일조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은행은 채무 불이행에 대한 위험이 없어야 하고 안정적인 자기자본 투입 대비 얼마만큼의 이익을 벌 수 있는지가 관건일 겁니다. 아직까지 돈을 벌지 못하는 소파이에게 십이조 원이라는 시총은 적은 금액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이 정도 가격으로 소파이를 평가하는 건 폭발적인 성장성과 미래 잠재력에 대한 가치를 현재 가지고 온 가격일 겁니다. 인터넷 은행은 기존 은행 대비 경쟁 우위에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모든 거래가 인터넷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면 은행은 값비싼 임차료와 점포 운영비를 제거할 수 있고 인건비를 절약할 수 있을 겁니다. 다수 지점을 운영하며 소모되는 기회 비용들을 플랫폼 하나에 녹여서 역량을 집중할 수 있을 겁니다. 오히려 소파이가 현재 하고 있는 일은 현재 벌 수 있는 돈을 사용해서 더 많은 회원수 확보와 미래 시장 확대에 쓰고 있다는 거죠. 은행업은 사실 굉장히 단순한 업종입니다. 돈을 예금을 받아서 대출해주는 업무가 주요 업무입니다. 예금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 빌려와서 자신이 공급받은 금리보다 빌려주는 금리가 높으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게 순이자 마진, 엔아이엠이라고 하죠. 그럼 돈을 많이 벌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겁니다. 순이자 마진을 높이거나 대출 자산을 늘리거나 이 두 가지 중 하나를 해야 할 겁니다. 소파이는 은행업 주요 업무인 순이자 마진에서는 다른 은행 대비 상당한 경쟁 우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장표는 소파이의 본업에 대한 경쟁력을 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장표입니다. 순이자 마진에 대한 구성 요소를 나타내고 있죠. 삼 분기 기준 소파이의 대출 자산은 이백이십팔억 달러, 원화로 이십구조 원이 넘습니다. 대출 자산은 분기별로도 성장하고 있고 전년 대비 상당히 증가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고객이 예치한 예금은 백사십억 달러이고 빌려온 차입금은 오십오억 달러입니다. 이 백구십억 달러를 이용해서 이백이십팔억 달러의 대출을 해준 거죠. 은행이 이자 지급조로 받은 예금 금리는 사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장단기로 차입한 차입금 이자가 오 점 이삼 퍼센트 수준이죠. 위에 대출자산 금리는 구 점 칠구 퍼센트입니다. 한마디로 소파이는 사 점 일이 퍼센트로 자금을 조달해서 구 점 칠구 퍼센트로 빌려주는 장사를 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순이자 마진 엔아이엠은 무려 오 점 구구 퍼센트입니다. 그럼 국내 시중은행의 엔아이엠은 어느 수준일까요? 일 퍼센트 중반 수준입니다. 이 퍼센트 아래로 내려온 지 오래되었죠. 가장 효율적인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는 카카오뱅크의 엔아이엠이 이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 그럼 국내 은행은 왜 이리 엔아이엠이 낮은 걸까요? 이유는 한정된 국내 시장에서 다수의 참여자들이 동일한 제품을 가지고 싸우기 때문일 겁니다. 그만큼 경쟁 시장이죠. 일 퍼센트 금리로 뺏고 뺏기는 금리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고객들은 금리가 비싸다 비싸다 하지만 미국에 비해서는 정말 저렴한 금리를 쓰고 있는 거죠. 그만큼 국내 은행들 입장에서는 마진을 적게 가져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는 국내 은행에 투자하는 건 미래 성장성을 보고 투자하기에는 뭔가 상방이 막혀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도 소파이 엔아이엠 님 오 점 구구 퍼센트는 정말 높은 수준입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소파이의 향후 수익성을 증명할 수 있을 겁니다. 소파이가 현재 이익이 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회원 확보를 위해 엄청난 비용을 쓰고 있기 때문인 거죠. 소파이의 주요 회원은 모바일에 익숙한 젊은 세대들입니다. 굳이 은행을 방문하지 않고도 모바일을 통해 쉽게 금융상품을 선택할 수 있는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봤을 때 소득 수준이 가장 높고 젊은 층 인구가 절대적인 미국에서 사업을 한다는 건 소파이 입장에서는 미래 성장성이 보장되어 있다는 거죠. 국내를 대표하는 인터넷은행인 카카오뱅크의 경우 시가총액이 십삼조 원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으로 봤을 때 소파이보다 약간 크지만 비슷한 사이즈라고 볼 수 있겠죠. 카카오뱅크가 현재 이십 퍼센트가 넘는 영업이익률을 나타내고 있는 건 거의 기적 같은 일이죠. 이게 가능했던 건 국민 메신저 카카오 덕분입니다. 카카오의 사용자들이 회원 유치에 대한 아무런 비용 없이 그대로 카카오뱅크로 이동해 갔습니다. 카카오와의 접근성은 카카오뱅크에게 가장 큰 무기였죠. 카카오뱅크는 인터넷은행에서는 말 그대로 금수저였습니다.
카카오뱅크의 대출자산은 삼십팔조 원입니다. 시중은행의 대출자산에 비하면 비교하기 힘든 수준이지만 전년 대비 성장 중에 있습니다. 고객 수도 이천이백만 명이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현재 카카오뱅크의 주가가 지지부진한 건 성장성에 대한 한계에 다다랐기 때문일 겁니다. 고객 수 이천이백만 명이면 국내 시장에서 인터넷 은행에 접근할 수 있는 대부분의 젊은 층은 가입했다고 봐도 무방할 겁니다. 대출 포트폴리오도 상대적으로 마진율이 높은 신용대출 위주로 되어 있고 주택담보대출은 국내 은행과의 치열한 경쟁으로 확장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죠. 중금리 대출로 인한 연체율도 문제일 겁니다. 반면 소파이의 회원수를 보면 약 칠백만 명입니다. 카카오뱅크의 삼십 퍼센트 수준이죠. 하지만 대출 자산을 보면 이백이십팔억 달러, 이십구조 원이 넘습니다. 카카오뱅크의 팔십 퍼센트 수준이죠. 삼 분기 카카오뱅크의 매출액은 육천육백억 원, 반면 소파이의 삼 분기 매출액은 오억 삼천칠백만 달러, 한화로 칠천억 원 가량이 됩니다. 오히려 매출액은 카카오뱅크보다 소파이가 더 많다는 걸 알 수 있죠. 회원수 칠백만 명, 카카오뱅크의 삼십 퍼센트 회원수로 동일한 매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회원수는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 중에 있죠. 한마디로 소파이가 이익을 내지 못하는 이유는 카카오뱅크보다 두 배가 넘는 순이자 마진을 기록하고도 더 많은 비용을 미래 세대 확보를 위해서 쓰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카카오뱅크가 인터넷은행으로 피이알 삼십 배가 넘는 멀티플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소파이의 구 billion 달러는 비싼 가격은 아니라는 거죠. 과거 지표를 보더라도 소파이는 인터넷 은행으로 오 퍼센트 이상의 순이자 마진을 유지하여 왔습니다. 미국 시장이 그만큼 은행업을 하기 좋다는 의미이고 칠백만 명의 회원수이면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도 엄청날 겁니다. 무엇보다 인터넷 은행은 회원수가 늘어날수록 비용 구조가 효율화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나의 플랫폼에 만 명이 이용하든 일억 명이 이용하든 고객당 객단가는 계속해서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올해 소파이의 주가가 좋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는 소파이의 건전성에 대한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소파이의 실적이 나쁜 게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금리가 떨어질 것이 예상이 된다면 소파이의 대출 자산 중 신용대출에 편중된 부분에 대한 리스크뿐만 아니라 시장의 우려도 줄어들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학자금 대출 유예가 종료되고 소파이의 강점인 학자금 대출 refinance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 삼 분기 실적을 보면 학자금 대출이 전년 대비 두 배 가까이 성장했습니다. 만약 내년에 금리가 인하가 된다면 과거 고정금리의 학자금 대출 대비 금리 인하 시점에서 소파이는 더욱 경쟁력 있는 학자금 대출 금리를 제시할 수 있을 겁니다. 금리 인하 시기에 대출 리파이낸스의 수요가 늘어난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내년에 학자금 대출에 큰 기대를 걸어볼 만합니다. 학자금 대출의 증가는 소파이에겐 신용대출에 편중된 대출자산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소파이의 주가에 영향을 줬던 건전성 문제도 해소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현재 순이자 마진으로 봤을 때 소파이가 학자금 대출 금리를 경쟁사 대비 낮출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내년에 금리가 얼마나 떨어질지는 아무도 모를 겁니다. 하지만 분명 내년에는 소파이에게 여러가지 호재로 작용할 만한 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소파이가 은행업임에도 불구하고 핀테크라는 단어로 높은 밸류에이션을 받을 수 있는 건 디지털을 이용해 기존 은행 대비 경쟁 우위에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리고 은행의 본질적인 수익성인 순이자 마진에서는 비용 대비 훨씬 효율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파이가 현재 하고 있는 일은 현재 벌 수 있는 돈을 사용해서 더 많은 미래 회원수 확보와 시장 확대에 쓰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에도 주목받지 못하던 기업이 이런 방식으로 시장을 확대하는 모습을 수차례 봐왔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